자, 1번이 바로 아까 얘기했던 양극선 실험입니다. 양극선 실험. 원리는 간단합니다. 아까 톰슨은 진공방전관을 이용해서 실험을 했었죠. 이 사람은 뭐냐면 이 관에다가 뭘 채워넣냐면요, 수소를 채워넣습니다. 수소는 유일하게 원자번호 1번이고 질량수 1짜리인 수소 같은 경우에 핵 속엔 양성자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양성자 하나로 이루어진 수소 분자가 어떤 에너지를 받아서 만약에 이렇게 이온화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전자 두 개를 잃은 거죠. 그러면 결국 이거는 뭐이기도 하지만 수소 원자 핵이기도 하고요, 수소 양이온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의 양성자가 되는 거죠. 왜? 애초에 핵 속에 양성자밖에 안 들어있으니까. 그럼 실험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기역은 보면 보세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고 있으니까 이게 바로 누구겠습니까? 톰슨이 말하는 음극선 전자가 되겠죠. 그 전자에 의해서 수소 분자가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가 지금 이 마이너스 극을 통과해서 움직이고 있죠. 이게 바로 이게 수소 원자 핵이 되는 겁니다. 사실은 니은이 뭐가 되는 겁니까? 양성자가 되는 거죠. 골드슈타인이 이 실험을 통해서 양극선이라고 하는 사실은 양성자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됐습니까? 기역. 기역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들어가니까 전자가 맞죠? 니은의 흐름을 아까 얘기했죠? 톰슨은 음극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골드슈타인은 이 실험인데 양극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그러니까 니은의 흐름을 양성자, 양극선. 디귿. 질량은 아까 말했죠? 전자는 양성자나 중성자에 비해 1800분의 1만큼 가볍다고 했으니까 기역 전자가 니은보다 크다는 틀린 말이 되겠죠. 그럼 답은 뭐다? 기역 니은이니까 바로 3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 자, 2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를 발견한 실험의 내용을 간략히 정리했다. 가를 볼까요? 알파 입자 충돌시킨다는 거 봐서 누굽니까 이거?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이죠. 고압 진공 방전관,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방전관의 음극, 마이너스에서 뭔가 나온다? 음극선이다? 이건 바로 톰슨의 음극선 실험. 러더퍼드는 뭘 밝혔고? 핵을 밝혔고요. 톰슨은 전자를 밝혔죠. 다 수소가 소량 들어있는 방금 1번 문제에서 봤던 거죠. 소량 들어있는데 뭡니까? 마이너스 쪽으로 뭔가 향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쪽으로 향한다는 건 플러스겠죠? 양극선 실험이죠. 이게 바로 양극선 실험이고요. 양극선 실험을 통해서 핵 속에 들어있는 뭘 밝히게 된다? 바로 양성자를 밝히게 된다. 그러면 밝혀진 입자 다 썼죠? 핵, 전자, 양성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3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를 발견한 실험이다. 가부터 볼까요?
얇게 편 금박의 알파 입자, 뭐 핵을 밝혔다는 것 같다, 그죠? 그 다음 수소방전관을 이용한 실험에서 구멍이 뚫린 음극판을 사용하여 이동하는 입자. 근데 수소방전관이라는 거 봐서 수소가 전자를 잃고 이온된 게 양극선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골드슈타인 실험이고요. 양성자를 발견한 실험이 될 거고요. 배운 적은 없지만 다를 읽어보세요. 벨륨 원자핵에 알파 입자를 충돌시켰더니 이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전하를 띠지 않는 입자라고 했죠. 지금 우리가 배우지 않은 것 중에 원자를 구성하는 것 중에 전하를 띠지 않는 건 누구밖에 없습니까? 바로 중성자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금 다는 이게 바로 아까 잠깐 얘기했던 채드윅의 중성자를 발견한 실험이 되는 겁니다. 라 진공방전관에 높은 전압을 걸어 음극에서 나온답니다. 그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이동한다는 얘기죠? 음극선 실험이니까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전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문제에서 밝힌 입자, 핵, 양성자, 중성자, 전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시간 순서로 하면요. 1번 제일 먼저 라가 제일 먼저. 그 다음 두 번째가요. 핵이고요. 세 번째가 양성자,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4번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원자, 돌턴, 톰슨, 전자. 그 다음에 양성자 전이니까 뭐겠습니까? 러더퍼드가 발견한 원자 핵이고요. 양성자 마지막이 채드윅이 발견한 중성자 이렇게 하시면 되죠. 2번 관련 실험을 써라. 전자를 발견한 건 톰슨의 무슨 실험? 음극선 실험. 원자핵을 발견한 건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의 무슨 실험? 산란 실험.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뭐 어렵진 않죠? 그 다음 봅시다. 그림은 지금까지 제안된 원자 모형들을 순서 없이 나열했다. A 보니까 아무것도 없죠? 이게 누굽니까, 이거? 오로지 쪼개지지 않는 입자에만 관심이 있었던 돌턴. B를 보니까 뭔가 굉장히 일정한 궤도를 그리면서 그리고 있다. 그죠? 이걸 바로 우리가 궤도 모형이라고 하고요. 이게 바로 보어가 이야기한 궤도 모형. 이건 지금 보니까 마치 태양을 중심으로 행성들이 돌고 있다. 그죠? 요게 바로 러더퍼드가 말한 행성 모형. 그 다음 보니까 전체적으로 플러스 1띤 뭔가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플러스 1띤 공의 배탕에 전자가 박혀 있으니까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톰슨의 푸딩 모형. 뭔가 지금 구름처럼 보입니까? 나중에 얘기할 텐데 이 구름이 진하면 전자가 있을 확률이 높고요. 구름이 연하면 확률이 낮은 겁니다. 이게 바로 그냥 현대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원자 모형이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톰슨의 음극선 실험 가와 알파 입자 산란 실험 나의 결과와 관련 깊은 거 그랬으니까 톰슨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 이게 뭐가 됩니까? 가가 되겠죠. 그 다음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니까 이게 뭐 답이 뭐가 되는 겁니까? 나가 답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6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원자 모형의 변천 과정 방금 본 거죠. 돌턴, 푸딩이니까 톰슨, 순서대로 나와 있네. 행성이니까 러더퍼드, 이게 보어의 궤도, 이게 현대 원자 모형. 가. 고압 진공방전관의 음극에서 마이너스 전하를 띈 입자, 이게 누군데요? 이게 바로 음극선이라고 하는 전자니까 푸딩 모형으로 가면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가를 적어주면 되겠네. 찾는 거죠. 그 다음에 나 소량의 수소가 들어있는 진공방전관의 선 스펙트럼. 배운 적은 없지만 아까 쌤이 서두에 보어는 오로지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을 설명했다고 했으니까 궤도 모양이 보어죠. 이게 나. 다 금박의 알파 입자, 뭐 더 이상 볼 필요 없죠. 알파 입자 쪼여가지고 원자핵 발견한 거니까 이게 뭐가 됩니까? 러더퍼드의 원자핵 발견한 실험. 다. 이게 이 문제의 정답이 됩니다. 되겠습니까? 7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진공방전관에 발생하는 음극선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 보니까 희미하긴 하지만 지금 이 음극선이 플러스 극쪽으로 휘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전자가 마이너스 전하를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나는 보니까 이게 지금 설명이 있죠. 그림자가 생긴다고 했죠. 나는 그림자. 그림자가 생긴다는 건 뭘 한다? 직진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다는 뭡니까 이거? 지금 보니까 바람개비가 돌아간다? 전자, 음극선도 나름 질량을 가진 하나의 입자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문제에서 골라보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가는 뭡니까? 가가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다. 그러니까 니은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직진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역이 되겠네. 여기 있네. 그 다음에 질량 가진 입자가 마지막 다니까 요거죠. 그럼 답은 몇 번이야? 3번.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죠. 됩니까? 뭐 세 가지 딱 아까 설명했던 내용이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문제인데요. 8번에 가는 뭐 하고 있어요? 이거 그림자 생긴다. 직진한다. 마이너스 플러스로 휜다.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다. 누가? 음극선이. 바람개비 돌아간다. 질량을 가지고 있다. 질량을 가졌다. 가진 입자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너지가 있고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문제가 원하는 건 뭡니까? 기역, 직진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직진하는 게 가죠. 그러니까 가가 기역이 돼야 되겠죠. 기역. 그 다음에 나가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다. 나가 니으니까 자동으로 다른 디귿해서 답은 1번. 쉽게 찾을 수가 있죠. 됩니까?
그 다음 위의 실험 결과, 이게 무슨 실험인데? 톰슨의 음극선 실험이니까 빨리 푸딩 모형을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보니까 그림이 잘 안 보이네. 요거는 지금 보니까 구름 모형인 것 같고요. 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요건 행성 모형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림이 잘 안 보여서 그리겠습니다. 그냥. 요걸로 제시된 건 뭡니까? 플러스 전기를 띠고 있는 바탕에 뭐가 박혀있다? 전자가 이렇게 콕콕 박혀있는 구조다. 이렇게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그림이 잘 안 보여서 충분히 아까 봤으니까 이해를 할 수 있죠. 요게 이 문제 답입니다. 됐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9번. 매우 얇은 금박에 빠른 속도의 플러스 전하를 딱 쐈다. 즉 헬륨핵을 쐈다. 이게 무슨 실험입니까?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 두 가지 기억하자고 했죠. 첫 번째 실험 결과가 뭐다? 여기 있죠. 대부분의 입자들은 직진한다. 뭐다? 대부분은 빈 공간이다. 그런데 작은 각도로 구부러지거나 약간의 입자는 큰 각도로 구부러진다? 우리는 알고 있죠. 이유를. 원자핵이 부딪혀서 튕겨나가는 거죠. 뭘 밝힌 겁니까? 이게 바로 원자핵을 밝힌 실험이 되는 거죠. 그러면 문제에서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가지며 원자핵 주위에 일정한 궤도를 움직인다. 일정한 궤도를 움직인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보어가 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답이 안 되는 겁니다. 니은, 원자의 내부는 대부분이 빈 공간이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대부분의 입자들이 직진한다고 했기 때문에 니은은 맞는 말입니다. 디귿, 원자의 중심부에 플러스 전하가 밀집되어 있으면 그게 누굽니까? 원자 핵이죠. 그 부피는 원자 전체가 차지하는 부피 매우 작다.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죠? 축구장이 하나가 있으면 거기에 축구공 하나 크기밖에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맞는 말입니다. 리을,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구성되어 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실에서 밝혀진 사실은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이 문제 답은 안 되기 때문에 답은 뭐다? 니은과 디귿만 이 문제 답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러더퍼드까지 해서 이제 우리가 뭘 밝혔습니까? 원자가 무엇으로 이루어졌는지까지 밝혔으니까 그러면 원자에 대해서 조금 더 탐구한 다음에 그 원자들이 가지는 성질을 차근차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